시작! 안녕하세요. 후! 이거 소리. 자, 네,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으로 인사드리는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두들 안녕. 네, 자, 여러분, 오늘이 며칠이게요? 아, 여러분 역시 똑똑하시네요. 맞습니다. 오늘은 5월 8일 바로 어버이날입니다. 박수! 후! 반갑구만, 반가워요. 자, <clears throat> 1년 365일 매일 새로운 일이 일어나고 또 기념일도 수없이 많지만 1년 중에 가장 크게 의미 있는 날이 바로 오늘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태어나서 나 자신이라는 존재로 수많은 일을 하고 또 여러 형태로 성장하고 하지만 또 저희가 있기 전에 부모님은 또 그 전의 역사잖아요. 그래서 또 의미도 크고 또 감사함을 이렇게 다시 한번 표현하기도 해야 되고 하는 날이 오늘인 것 같아서 또 오늘 또 이렇게 라이브를 하게 된 것 자체가 또 너무 기분이 좋고 또 뜻깊은 날인 것 같아요. 이제 저 정동원한테는 우리 우주총동원도 옆에 있고 옆에 도와주시는 분도 많고 하기 때문에 우주총동원으로 인해서 또 제가 더 큰 꿈을 꾸고 더 큰 성장을 하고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저의 친구이기도 하지만 또 형 누나이기도 하고 이모 삼촌이기도 하고 그리고 부모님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떻게 생각해보면 또 좀 파트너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라방이니까 또 그러면 빠질 수 없는 우리 우총 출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댓글을 제가 지금 이거 노트북 쓰는 법을 잘 모르긴 하거든요. 지금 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출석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이거 너무 엄청 빨리 내려가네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거 출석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 출석이라고 적어주세요. 자, 적어주세요. 출석.
자, 여기 우주총동원 학교에 1학년 8반, 1학년 8반입니다. 제가 18살이니까 1학년 8반 친구들 출석, 출석. 아, 좋습니다. 지금 몇 분 정도 들어오신 거죠? 제가 이게 잘 안 보여가지고. 자, 오랜만에 또 라방인데 되게 일단 많이 이렇게 기대해 주시고 어제부터 자, <clears throat> 보이는 닉네임이 엄청 빨리 가긴 하는데 보이는 거 한번 빠르게 읽어볼게요. 허브허브님, 릴리, 순이, 너하나만, 유리구두, 영원, 여백대전, 와, 너무 빨리 내려간다. 칠성, 이김영님, 우리 아무튼 우총이들이 <clears throat> 정말 많이 들어와 줬어요. 네. 자, 이제 출석 그만, 그만. 자, <laughs> 출석 다 됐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clears throat> 목감기가 좀, 감기가 요즘 환절기라서 심해요. 그래서 감기 걸려가지고 코가 좀 잠겼거든요. <laughs> 이렇게 코가 막혀가지고 여러분 조금 이해해 주시고 최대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가자면 오늘은 제가 우총을 위해서 뭘 준비했냐면, 또 오늘이 어버이날이니까 어버이날 하면 떠오르는 꽃이 하나가 있죠. 그게 뭘까요? 맞습니다. 카네이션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요즘 모루 인형 만들기? 그게 유행을 한대요. 우총도 알고 계신가요? 모루 인형. 모루 인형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laughs> 처음 들었거든요. 이게 모루래요. 노루 아니고 모루. 모루입니다. 모루. 아, 아시네요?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 이게 모루 인형이라는 건데, 모루인데 이걸 철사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면, 자, 이렇게 해서 딱. <clears throat> 또 여러분이 제가 하트를 이렇게 날리니까 너무 이렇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여러분 함성 소리 때문에 이게 꺼졌어요, 갑자기. 근데 자, 그러니까 함성은 조금 이렇게 자제를 해주시고, 자, 라이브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모루로 오늘은 카네이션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그냥 카네이션이 아니라 카네이션 화분을 만들어 볼 겁니다. 요거는 화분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안에. 요거는 제가 이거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만드는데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고, 오늘 카네이션을 이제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제가 이제 이런 걸 잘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따라 이렇게 만들라고 지금 도우미분이 계시거든요. 도우미분이 하시는 걸 보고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만든 이 모루 카네이션 화분은 또 우리 우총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제가 직접 만든 화분을 선물로 드릴 거니까 이벤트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clears throat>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나요? <clears throat> 네, <laughs> 계속 끊기고 있는데요. 또 이게 왜 그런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 만들어 볼게요. 자, 요게 있는데 요거를 처음에 5cm를 맞춰야 돼요. 이렇게 5cm를 꺾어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0.5cm의 크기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봉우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되죠? 좀 카네이션 같아요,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를 꺾어주고 이렇게, 그리고 자, 이제 봉우리를 하나씩 채워주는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나 사이에 하나, 그리고 오, 완벽한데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laughs> 지금 옆에서 도우미 분께서 도와주고 계셔서 제가 컨닝을 살짝살짝 하면서 만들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카네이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살짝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게 잘 만든 카네이션, 이게 제가 만든 카네이션입니다. 구멍이 조금씩 있긴 한데 이런 거는 오, 없어졌어요. 이렇게만 해도 완벽합니다. 하나 만들었고, 요거를 세 개를 만들어야 돼요. 일단 그래야 감쌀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제가 멀티가 잘 안 돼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꽤 잘 만드는 것 같긴 한데. 호호. 호호호호. 괜찮네. 이렇게 계속 만들어줍니다. 이걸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 풍성하게 예쁘게 나옵니다. 제가 말을 너무 안 하고 이것만 하고 있죠?
제가 이제 또 옛날에 초등학교 때 그래도 피카소상 같은 거 받고 했단 말이에요. 이제 학교 미술대회 이런 거, 뭐 저학년부 최우수상 이런 거 있잖아요. 미술 쪽에 소질이 좀 있었어요. 이거를 총 몇 개를 만들어요? 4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완벽한데? 4개. 자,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이게 많이 이렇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자, 여러분이랑 말도 하고 하려면 <laughs> 제가 도우미분이 만든 꽃을 조금 활용을 할게요. <laughs> 지금 4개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2개 정도 넣고 제가 하나를 또 만들게요. 자, MJ님이 꽃 안 만들어도 되는데 동원이가 꽃이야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laughs> 정답. <clears throat> 자, 계속 만들어 볼게요. 오늘 의상도 이 카네이션 느낌 나게 하려고 빨간색이랑 리본 이렇게 딱 제가 골랐습니다. 의상도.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어. 자, 이제 요거랑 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꽃잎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요거는 반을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가위로 반을 잘라요. 이렇게 자르고 반을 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고요. 밑에를 꽈배기처럼 이렇게 꽈줘요. 이렇게.
네. 여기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만드신 거 <clears throat> 요렇게 돼야 되거든요. 네, 요렇게 됐어요. 아, 요거를 반을 더 접은 거구나, 이렇게. 아, 맞네. 이제 이렇게 하니까 비슷하네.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만듭니다. <laughs> 자, 퓨어님이 집중하는 모습 멋있다라고 달아주셨네요. 네. 이제 제가 너무 이거 멀티가 안 돼서 계속 이것만 만들고 있으니까 제가 중간중간에 얼굴 조금씩 보여드리기 위해서 포토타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의 포즈를 한번 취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이걸 써서 이런 거. 자, 일단 너무 많이 하면 이 재미가 없으니까 좀 이따가 또 다른 포즈를 한번 더 취해주는 걸로. 자, 일단 이거를 한번 더 만들어야 되거든요. 밑에를 이렇게 꽈줍니다. 자, 이렇게 <coughs> 꽃잎을 만들어줬어요. 이제 자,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되네요. 자, 꽃잎 3개를 만들어야 돼. 접고 꽈주고. 이게 만들기가 어렵네. 이렇게 풀잎 하나 더. 자, 이제 요게 이제 지지대 같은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꽃잎을 하나씩 이렇게 쌓아 볼 겁니다. 이거는 글루건으로.
자, 글루건으로. 원래 이거 초등학교 때 이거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팍팍 총 쏘는 거 하고. 일단 댓글 한번 볼까요? 글루건 기다리는 동안. <clears throat> 또 글루건 조심해서 쓸게요. 이거 또 이제 잘못 쓰면 위험한데 저는 또 이런 거에 재주가 있기 때문에 잘 씁니다. 자, 이제 됐나? 이거를 테스트를 해봐야 돼. 자, 이게 너무 느린데? 뜨거워지는 게? 이게 집중을 하니까 뭔가 ASMR 하고 있는 것 같아요. ASMR처럼 해볼게요. ASMR. 총처럼 팍팍팍. 오늘은 카네이션 화분을 만들고 있어요. 글루건을 써야 되는데 글루건이 안 뜨거워져요. 안 나오는데. 이거 안 나온다. 이게 고장이 났네. 글루건이 하나가 큰 게 있죠. 자, 요거는 오, 그치. 이렇게 나와야지. 자, 글루건 요 큰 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화면 한 번만 켜서 주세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카네이션의 여기 끝에 이렇게 살짝 묻혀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붙여요. 오, 이렇게 자, 화면 이렇게. 그리고 세 개를 붙여야 돼서 하나를 더 붙여줍니다. 이렇게. 아, 이게 어렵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글루건이 저 진짜 사나이 아닙니까? 이 글루건 대어도 뜨겁지 않습니다. 자, 한번 계속 해볼게요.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사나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됐다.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겉에다가 요거를 조금 더 덧붙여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오, 깜짝 놀랐는데. 오, 돼 있는 줄 알았네. 자. 왜 떨어지는 거야?
팝 아트 콜라주 아트님이 다치명 가짜 사나이라고 하시네요. <laughs> 그럼 절대 다치지 말아야 되겠네요. 전 진짜 사나이니까요. <laughs> 자, 와, 이 오랜만에 쓰니까 어렵네. 그래서 이거 옛날에 글루건 쓰는 거 진짜 재밌었는데 초등학교 때 이게 쌤들이 이제 잘 못 쓰게 한단 말이에요. 위험해서 애들이 서로서로 이제 나눠서 쓰라고 딱 하나 주면 그거 서로 쓰겠다고 막 싸우고. 됐다, 됐다. <clears throat> 초등학교 때 글루건 같은 거 이제 받으면 그냥 저희는 뭐 굳이 딱 풀 같은 거 풀 써도 되는데 글루건 이제 뭐 만들기 시간에 글루건 쓸 수 있다 써도 된다 하면 무조건 글루건 썼거든요. 이게 뭔가 좀 이렇게 하는 게 있어 보이고 뭐 재밌었어요. 그 당시엔 이렇게 막 총 쏘는 것처럼 팍팍 하고. 그리고 글루건을 어떤 거 장난쳤냐면 이런 종이 같은 데다가 이렇게 글루건으로 누가 높게 쌓나 이거 이렇게 점점 쌓아요. 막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하면서 그럼 빨리 굳혀가지고 누가 제일 높이 쌓는지 그렇게 쓸데없는 짓을 많이 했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귀엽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글루건이 살짝살짝 손에 묻거든요. 좀 따뜻하면서 그 손에 붙었던 거 이렇게 탁탁 떼는 게 이게 기분이 좋아요. 또 그런 게 있거든요. 살짝살짝 손에 일부러 디고 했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아, 뜨거워. <laughs> 이렇게 되면 살짝 이렇게 묻거든요. 요거 떼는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떼면, 맞아, 맞아. 이 추억이네. 뜨거워. 이게 제대로 되었다. 이렇게 돼요. 이런 거 있잖아요. 손에 붙어서 이렇게. 이런 거 재밌었거든요.
자, 이제 이거를 자, 이렇게 거의 다 만들었어요. 자, 짜잔, 카네이션. 자, 이제 풀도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 꽃잎을 글루건이 이렇게 있는 이거 더럽게 튀어나온 데를 감싸줘야 돼요. 오, 좀 닦아줘야지.